아니, 우리가 저기 손지영 씨도 사실 모시려고 했는데.
네. 그래요.
이 친구 때문에 이렇게 좀 이게 좁아.
택시가 좁아서.
대신 그 맛있는 거 먹고. 야, 우리 이병들 앞에서 이렇게 좀 맛있는 걸 사주기는 진짜.
그래요.
예.
예.
하고 일단 좀 들어요. 예.
예, 드시면서.
방송은 잘 몰라, 이 친구.
아, 몰라.
그 나이는 어떻게 되죠? 누가?
제가 29이에요.
아, 어리구나, 이 친구.
85년생.
군대 제대한 지 얼마 안 됐네, 그럼?
7년 됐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그럼 둘이 동갑인가?
저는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제일 동생이에요?
동생이에요.
정말 반전이죠.
29,
29.
예.
35, 37.
어우, 그럼 한참 형이네.
네, 한참 형이죠.
야.
근데,
진영이가 나이가 어려요, 생각보다.
아니, 근데 저기 류수영 씨가 그러더라고. 쌤이 구멍인데 지름 한 5cm 되면 이쪽은 한 10cm 된다는 거야.
아, 이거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진짜로 진정한 구멍은 이 양반이 이 양반.
이 양반.
왜?
왜?
아, 이분이 지금 포장이 잘 돼 있고 막 귀요미 뭐 이런 이미지로 가서 그렇지. 제일 말을 안 듣고 제일 객입니다. 아, 이거
괜찮아.
형, 그리고 나 때문에 형이 이렇게 잘 되는 거지. 뭐, 형 뭐 혼자 힘으로 올라간 줄 알아? 내가 있으니까 잘 되는 거야.
아, 손지영 씨.
바닥을 깔아줬으니까.
이쪽은 좀 CF가 몇 개 들어오더라고. 좀 입질 오는 거 있어요?
저는 없습니다.
뭐 단체나 기대해봐야지 뭐 어떻게.
단체 껴야지 뭐. 예.
손지영 씨는 거기서 좀 나름대로 뭐 미는 게 있어요? 이 친구는 뭐, 저 우리 저 류수영 씨는 평화, 뭐 구멍, 우리 손지영 씨는?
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예요.
이건 고문관이네 진짜.
고모가 아니에요. 우리 프로도 망치고 있네.
고문관이네.
아, 저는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얄팍하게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얄팍하게 안 하고.
왜 얄팍한 사람
아, 얄팍하게 이 형 CF 달라고 계속 그냥 먹는 거 막 하고 먹기 싫어도 막 먹고.
같이 살아야지, 같이 죽어 그냥.
아, 그런 거였어요? 그 진짜사나이 먹방이 CF 노리고 간 거예요?
에, CF 형 나한테 얘기했잖아.
아니요.
전화하면서 야, 광고 하나 찍어야지.
자,
야, 씨, 우리 광고 하나 찍어야지.
그럼 있잖아.
고문광 맞네.
자, 일단은 우리 세 명 먹방 갑시다.
네.
먹방. 아, 멋있게. 멋있게. 먹방 가.
자, 먹방 가요.
야. 어우.
먹기도 전에 떨어.
야. 어우. 얘 좀 할 줄 안다.
들어오겠네, UKCF도.
그래, 이렇게 CF가 있어? 개인 없어서 해야 돼. 개인 없어서.
아, 여기 집에서 할 수도 있지, 뭐. 예.
그래.
내가 이거 못해서 안 하는 줄 알아?
야.
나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그래, 뭐, 그래, 봐봐, 봐봐.
우와, 새우다.
야.
어우.
야.
하나랑 형!
아, 들어. 좀 맛있게 먹어야지.
야, 그렇게 하면 무슨 광고 하겠냐?
아니, 그 먹방이에요. 좀 안 보이게 해야지, 그 아내를.
고맙습니다. 아니, 멋있어.